할렐루야. 이천이십이 우리들의 하모니 다함께 여름 수련회 주가 세우시네 첫째 날, 둘째 날 많은 은혜 받으셨습니까? 오늘 셋째 날 마지막 날을 맞이했습니다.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풍성한 은혜 한아름 받아 누리시는 귀한 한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지구에서 가장 추운 남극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삽니다. 동물들은 저마다 생존을 위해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유리한 곳으로 무리를 지어 떠납니다. 어떤 종은 추위를 피해 남극을 떠났고 먹이가 풍부한 지역에 자리를 잡은 종도 있고, 남극에서 조금이라도 따뜻한 곳으로 움직인 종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황제 펭귄은 남극 중에서도 가장 춥고 먹이도 많지 않은 혹독한 내륙으로 이동했습니다. 제 아무리 남극에 사는 동물이라 해도 영하 사십 도의 추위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펭귄들은 허들링이라는 방법으로 무리를 지어 살아갑니다. 마치 모기향 모양처럼 안에서부터 밖으로 둥글게 줄을 서서 바깥쪽에 있는 펭귄들이 차가운 바람과 눈보라를 막아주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안쪽에 보호받던 펭귄이 밖에서 버티던 펭귄과 교대하며 추위를 이겨냅니다. 이렇게 조금씩 희생하며 서로의 체온을 지켜주어 결국 황제 펭귄이 머무는 남극의 가장 척박한 내륙은 오히려 천적도 없고 새끼들도 안전한 천혜의 요새나 다름없는 곳이 됐습니다. 남극 내륙에서 살아가는 황제 펭귄의 이야기는 어쩌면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은 다 성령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를 우리는 교회라고 합니다. 이 교회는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하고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그 교회가 하나의 몸, 곧 주님의 몸임을 가르칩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지만 이들 모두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한 성령을 받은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공동체됨이 가장 잘 드러나는 성경 구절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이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한 형제가 고통을 받을 때 우리 모두는 한 몸처럼 함께 아파해야 합니다. 또 한 자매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한 지체가 고통을 받을 때 그리스도께서도 함께 아파하시며 한 지체가 영광을 얻을 때 그리스도께서 즐거워하실 것이기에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와 함께 아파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 된 하나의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지혜의 극치는 바로 교회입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두시고 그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로 하여금 경험하게 하고 계십니다. 교회 안에 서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고 성령님을 우리의 보혜사로 인정하고 의지하는 한 가족입니다. 교회 안에서 교회의 신비를 풍성하게 누리며 하나님을 함께 고백하고 예배하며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사랑합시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뜨겁게 사랑합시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즐거워하는 교회로 이 땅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풍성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하여 우린 한 지체로서 이제 지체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기쁨을 함께 나누는 우리 주님께서 세우신 예수 공동체 참된 교회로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온전히 행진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